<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알려주는 남자 주코남TV의 닥터운입니다. 미리 준비하는 오늘은 3월 1일 아주 이제 우리나라한테는 뜻깊은 날이죠. 다들 뭐 태극기는 달았나 모르겠습니다. 자, 미리 준비한 단타 스윙 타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흐름 먼저 파악을 하겠는데요. 어저께 영상 녹화할 때 현재 이제 시장의 흐름이 많이 변하고 있다는 부분을 이야기 드렸는데, 뭐 오늘 뭐 여러 상황들을 취합해 보니 우크라이나에서도 이제 그 후원금의 지원금 이렇게 되네요. 후원금 이렇게 되네요. 뭐 그런 거 이제 비트코인으로 받는다더니, 혹은 전쟁 때문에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예전에 과거에 뭐 이와 유사한 상황이 뭐 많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이 엄청나게 이제 국가 경제에 대한 이제 뭐 전반적인 모든 부분에서 문제를 일으켜갖고 뱅크런 사태 수준의 이제 이런 일들이 계속 생기니까 금리 인상한다 하더라도 이제 뭐 물가가 그 더 20% 인상한다 하더라도 뭐 물가가 그 이상으로 올라버리면 의미 없다는 것 때문에 지금 뱅크런 사태 이런 부분들 이야기하고 있죠. 과거에 한 몇 달 안 됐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한번 그 이야기, 전쟁이 나면 이런 부분으로 해갖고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처럼 이렇게 전쟁이 날지는 안 날지는 몰랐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금, 뭐 이런 부분 안전자산들 사실 전쟁 터지면 이거 갖고 들고 뛸 수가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게 그냥 이럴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으로 그냥 그 뱉은 말인데, 이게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이 최근에 이제 어제나 오늘 뉴스에서도 그런 부분으로 이제 재조명돼 갖고 비트코인의 수요가 이제 늘어나는 부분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요번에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전쟁 때문인 거죠. 왜 제가 그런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이제 전쟁이 터지면 이 비트코인이 없었을 때는 최고의 안전자산은 달러 아니면 금이라는 거죠. 금. 근데 금을 우리가 들고 뛸 수가 없잖아요. 그걸 다 현물화 시켜서 들고 뛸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나 뭐 전쟁이 아직 그 전쟁이 없는 상황에서는 금을 현물로 꼭 살 필요는 없죠. 증권으로도 살 수도 있으니까. 근데 하지만 증권으로 샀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그게 이제 전쟁이 터지면은 모든 전산망이 다 작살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복구가 돼가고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근데 참 웃긴 거는, 내가 이제 비트코인이 나오고 나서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비트코인의 무궁무진한 가능성 중에 한 개가 혹시라도 모를 전쟁이 터지면 휴대하기 편하고, 이 전 세계가 지금 다 거래를 하고 있고, 뭐 이거는 뭐 그 인정해주고 안 인정해주고 둘째 문제고, 메이저로 이제 그 해갖고 이제 그 어느 정도 가이던스가 만들어져 갖고 안정적인 부분으로는 앞으로 만들어질 거지만, 현재로서는 그런 거에 대한 불확실성 사람들 계속 재조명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 예, 그게 갖추어질 이제 틀이 만들어져 있지 않다 하더라도 중요한 건 모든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아는 사람들은 이거 투자의 하나의 방법으로 쓰고 있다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그 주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죠. 그만큼의 이제 미래적인 가치는 있다. 그리고 혹여나 이제 전쟁이 나면 니는 금 들고 뛸 수 있겠냐 뭐 이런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그게 현실이 돼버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현재 이제 수요가 갑자기 이제 늘어났고 거기에 따른 사람들의 생각도 변한 것 같습니다. 금이 안전자산 분명히 맞습니다. 맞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전쟁 터졌는데 그거 어떻게 급하게 들고 뛰겠습니까? 맞죠? 근데 이 비트코인은 뭐예요? 계좌번호랑 계좌 아이디랑 비밀번호만 알고 있으면 되죠. 그러면 중요한 거는 내가 살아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으면서. 그러면 어느 나라 가서든 인터넷 되는 데서 언제 어디서든 비트코인을 입출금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비트코인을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충분히 이제 화폐로서 쓸 수 있는 나라들도 있다는 거예요. 미국도 이제 전체는 아니지만 각 주마다 이제 그 정책이 다르죠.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는 오히려 이제 이 부분에 있어 갖고는 충분히 요번에 이제 검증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 혼자서 오늘 선뜻 해봅니다. 자, 어찌됐든 뭐 별 그런 건 특별한 건 없습니다. 비트코인 흐름, 예, 어찌됐든 중요한 자리에서 이제, 예, 추세를 만들고 올라오고 있죠. 예, 오늘 중요한 가격, 예, 5200만원 여기 넘어가려고 하고, 5500만원이네요. 예, 5500만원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뭐예요? 그러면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현재 이대로의 흐름을 보고 제가 이야기한 한 가지를 이야기한다면, 예, 순전히 그냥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수급의 힘, 그리고 이제 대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조금의 이제 전략적인 부분이 차이가, 변화가 생겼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만 일단 기본 베이스는 똑같습니다. 일단 중요한 6,400만원은 무조건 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 6,400만원 쪽으로는 반드시 올라올 건데, 지금 현재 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6,400만 넘어간다는 거예요. 예? 1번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2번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제 좀 있으면은 3월 달 이제 중순쯤에 이제 FOMC 회의도 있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나? 저는 FOMC 회의 때 여기 고점 찍고 6,400만 고점 찍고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오히려 치고 가서 새로운 추세를 만드는 시작점이 이미 시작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 심리적인 부분 너무 안 좋잖아요. 맞죠? 근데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 이것도 너무 안 좋잖아요. 맞죠? 맞아요. 그 3차전 진짜 터지면 어떡해요? 맞지, 맞지. 예? 그래서 어쩌라고요? 예, 제가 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그래서 어떡할 겁니까? 3차전 터지면 터지는 대로 문제가 되겠지만, 그러면 이런 부분에 있어갖고 더 부각이 되지 않을까요? 예, 금 들고 뛸 수 없다니까요. 예, 금 들고 뛸 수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예, 그러면 전쟁에 이제 여파가 있는 나라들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또다시 이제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이라는 이 가상화폐, 뭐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이나 생각이 요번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지금 엄청난 변화를 가져줄 수 있는 상황이 왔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지금 현재 수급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정상적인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그 기본적인 흐름을 먼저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이제 시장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보냐 나쁘게 보냐 판단하는 거죠. 자, 일단 지금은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 두 나라가 이제 뭐 지금 현재 협상을 잘 하면 좋아질 것이고, 잘못돼서 더 심해지면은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뭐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뭐 참전을 하니 많이 해갖고 이제 3차 대전 양상으로 가버리면 문제가 되겠죠. 그런 게 아닌 이상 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러시아는 지금 현재 이제 자기가 처해 있는 부분에 있어 갖고 얼만큼 심각한지 이미 이제 알려준 거예요. 금리 인상 이런 부분을 하면서 경제적인 부분이나 이제 외환 이제 유출이라든지 그 기업적인 뭐 타격적인 기업의 타격을 입힐 수 있는, 혹은 이제 개인, 그 우리 같은 개인들한테 이제 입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다 맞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뭐예요? 몰라요. 일단 그 지도 이제 그 막 다른 그 구석에 몰리면 이제 고양이한테 덤벼든다고. 근데 이거는 상황이 다르잖아요. 이제 러시아가 쥐도 아니고, 예, 뭐 지가 두드려 팼는데 이제 지가 안 되니까 고양이가 이제 쥐 두드려 패려고 했는데 이 쥐가 이제 지금 막 다른 골목에 달라들었어. 그런데 이 반항이 심하니까 놀란 것 뿐이에요. 근데 오히려 이제 어떻게 돼요? 예? 처음에는 놀랬는데 이제는 오히려 쥐한테 두드려 한 대씩 두드려 맞는 상황이라. 상황이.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하지만 그러면 얘도 어느 정도는 한번 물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그 주변에 있는 그 이제 이제 포식자들이 계속 노리고 있는데, 예, 쉽게는 못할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넘어가진 않지 않겠나. 이미 이제 제가 어저께 이야기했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예상할 수 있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고 했어요. 악재가 아니다. 그럼 3차 대전 이건 뭐예요? 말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건 사람들은 이거 전부 다 이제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맞죠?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돼? 시장은 갈렸는 겁니다. 예, 투자 자금을 빼는 쪽과 아니다, 이제 끝났다, 그만큼 가기 힘들다, 지금부터는 바닥이다, 사는 쪽. 그럼 이게 두 개가 팽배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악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제가 항상 이야기했다시피, 어저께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진짜 악재는 예측 불가능한 악재가 왔을 때 시장은 패닉이 오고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게 만약에 이제 코로나 같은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9.11 테러 같은 거, 이런 것들이죠. 예측 못한 상황에서 터지는 것들. 예측 못했는데 그냥 사람들이 어떻게 돼? 계속 좋아해갖고 오히려, 예, 사람들이 이제 그 환상에 젖어서 그렇게 이제 안 좋은 걸 알면서도 에이 아니겠지 아니겠지 스스로가 이제, 예, 자기 자신을 속이면서 시장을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 상황으로 몰아가는 그런 상황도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맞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기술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중요한 6,400만원까지 오면은 대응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똑같고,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6,400 넘어와서 지지안착하는 이런 흐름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나와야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는 무조건 이런 흐름이 나오든 안 나오든 개별 종목도 막 튀어 오를 거예요. 그러면 올라오면은 내가 현금화를 하든지 비중 축소를 하는 게 저는 최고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소신이지만, 그러니까 요거는 뭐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모든 이제 그 주가는 기술적인 부분을 갖고 이야기하면 항상 이렇게 그 가격 조정이 나온 다음에는 이 가격 조정 안에서 이제 여기서 물려있던 사람들은 전부 다 매물입니다. 매물. 악성 매물인 거죠. 어떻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뚫고 돌파 올라갈 정도의 뭐 진짜 큰 상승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이슈나 뭐 호재가 없으면 불가능하다. 딱 찍어 놓으세요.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괜히 여기서 갈 수도 있겠지라는 기대감을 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6,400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더라도 이 매물을 다 소화할 정도로 이렇게 8,000만원까지 바로 간다 생각하지 말자. 바로 간다 하더라도 어찌됐든 간에 한번 눌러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차라리 바로 다이렉트로 8천만원 가져가고 다시 눌러줄 때 그때 돼서 이제 다시 그 바닥이 어느 정도 이제 위치에서 확인되는지 보고 거기서 바닥 확인한 후에 그 자금을 다시 투입해도 안 늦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지금 현재 여기서 8천만 원을 가든 6,400만 원을 가든, 네? 이거는 뭐냐? 기술적 반등이에요. 기술적 반등. 기술적 반등은 추세적 상승과는 180도 틀립니다. 그 점 꼭 기억하시고, 그래도 우리는 매매할 종목들이 있으니까 단기적인, 중기적인 <clears throat> 단탄한 스윙적인 관점으로 오늘 관심 종목 한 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이제 제가 이제 카이버 네트워크 이야기 드렸죠. 현재 이제 이거를 이야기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얘가 저 바닥권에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빠져갖고, 예, 대부분 종목들은 바닥권에 빠져갖고 이제 이렇게 추세를 241선 기준으로 하고 추세, 장기 이평선을 넘어가고 지지안착하는 종목은 예, 몇 개 없다 했죠. 그게 이제 카이버, 그래서 이제 카이버 네트워크는 지지안착하고 있으면 더 좋은 흐름이 보여주고 있다 하면서 아마 요 부분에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이제 26일인가 뭐 27일인가 뭐 그렇겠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죠. 아무래도 시장에 비트코인의 흐름이 좋아지니까 이것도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현재 이런 것들이 이렇게 올라온다는 것은 비트코인이 계속 주구장창 죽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전에 이야기 계속 하는 게 뭐예요? 비트코인의 흐름이 지금 현재 안 좋지만 개별적인 종목들이 계속 올라온다는 거는 사실 이제 이 시장에 이제 큰 메이저가 더 이상 시장에 이제 그 뭔가 이제 해먹을 게 없으면은 시간으로 작살내든 가격으로 작살내 갖고 사람들 혼을 싹 빼놔야 되는데, 예, 지금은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사실 힘든 건 맞지만 전체 시장이 패닉이 왔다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이런 흐름들은 뭐냐, 예, 이렇게 살려주는 자체가 아직 시장이 안 끝났다, 이 말을 이야기한다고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이야기 드리죠. 예. 자, 그래서 오늘 파워렛저, 왜 이 종목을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유는, 자, 파워렛저는 과거 지금 다른 종목들에 비하면 엄청나게 좋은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얘는 예, 지금 현재 이평선의 흐름이 어때요? 예, 정별 구간에 정별이에요. 정별. 수렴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을 이렇게 급등을 해주면서 왔다 갔다 하지만 이평선의 이격이 갑자기 확 벌어지면서 장기 이평선과 이런 것도 차이가 많이 나진 않죠. 여기서 단기적으로 조금 낮지만 그래도 빨리 그 가격적인 조정이 오면서 이렇게 이 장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갖고 계속 어때요? 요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갖고 살짝 이탈하지만 어떻게 돼요? 빨리 회복해주면서 계속적으로 장기 이평선을 지지해주고 있다. 이 말은 뭐야? 추세적인 저점의 이제 흐름은 예, 이렇게 상승 추세적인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 그러면 위에 이제 고점은 뭐예요? 예, 요렇게 뭐 상승 채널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굳이 그렇게 막 그 짜맞추려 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예요? 내 눈에 보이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확실하게 장기 이평선 241쪽에 오니까 반등이 나오더라. 근데 여기서 파워렛저랑 다른 종목의 차이는 뭐예요? 다른 종목은 작년에 이제 오르고 나서는 어떻게 돼요? 장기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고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얘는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엄청나게 좋은 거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 지금 현재 흐름에서 딱 장기평선 그 찍어주는 자리에서 과매도 구간에서 여기 보조지표상의 흐름들은 어떻게 돼요? 전부 다 과매도 지금 찍고 이제 추세를 돌리려고 하고 있죠. 예, 그러면 얘는 다른 종목보다도 훨씬 더 누군가는 이 종목을 컨트롤 해주고 있다는 걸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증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렴이 되고 있죠. 이렇게 수렴이 됐고 지금 이제 확장이 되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더군다나 이제 중요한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앞전에 있던 고점 저항을 지금 넘어갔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바로 튀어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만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종목을 단기적인 부분에서 스윙이나 이런 부분으로 같이 관찰하려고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이제 제가 끄어놓은 선, 670원짜리, 여기서 보면은 바로 밑에 여기 5일선 있죠? 여기 5일선, 여기 650원이에요. 그러면은 혹시나 지금 현재 그 시장이 조금 흔들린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 650원을 손절 기준 잡지 마시고 최대 매수 하려고 하는 최저 가격은 650원 부근까지 열어 놓으시고, 손절은 요 밑에 이제 직전에 있던 저항을 돌파했던 자리 요거 610원 보시면 되네요. 610원 요거 강력하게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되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탈하면 추가적인 하락 생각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1차 수익 실현은 요번에 찍어줬던 요 고점은 제가 요번에 만약 밑에 갔다가 다시 올라가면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1차는 800원 그래서 810원 보시면 되고요. 2차는 950원에서 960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그 가격적인 부분은 그냥 참고하시고, 여기 혹시 안 밀려, 650원까지 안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혹시나 여기 5일선 밑에 이제 650원까지 아직까지 가격에 이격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한번 탁 눌러주면 최대한 싸게 잡는다 생각하고, 지금 제가 볼 때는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20일선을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럼 이제 660원, 70원 요 부분이 지금 현재 지지되고 있는 요 부분이 저점이 형성될 수가 있는데, 그래도 10원 차이니까 혹시라도 이까지는 눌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이 안에서 최대한 싸게 잡으시면 돼요. 예, 최대한 싸게 잡으시면 됩니다. 요건 그냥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제시한 부분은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흐름은 다른 어떤 종목들보다도 몇 개 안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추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종목들이 몇 개 안 됩니다.
그 종목들 중에서 지금 현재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갖고 뭐 매물 소화라든지 매집의 과정은 상당히 잘 이루어져 있다. 요 앞전에 있던 그 매물에 대해서는 여기서 올라오면서 자연스럽게 다 소화가 됐고요. 그러면서 여기 한 번 더 돌파를 하면서 상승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갖고 추가 상승에 대한 이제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이렇게 빠졌을 때도 가격이 다 말랐죠. 그러면서 요 앞전에 물려있던 거에 대한 그 매물 소화가 충분히 나왔고요. 그러면서 이제 급등을 하면서 이제 급락할 때는 가격이 계속 거래량이 이제 줄어들면서 빠른 매물 소화의 과정이 요 최근 요까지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이제 원래 1월 달부터는 이제 흐지부지한 흐름이 나왔는데, 여기 이제 비트코인이 크게 방향성을 못 잡아주고 이제 질질질 흘러새니까 같이 흘러왔는 흐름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번에 이제 큰 특이 포인트는 여기 이제 바닥권을 형성해주는 이렇게 음봉이지만 여기 저점이 저 보조 지표상의 모든 지표상의 과매도 구간에 돌아있고, 거기다가 앞서 갖고 이야기 드렸던 이 장기 이평선 241선을 기준으로 해갖고 그 추세를 유지해주는 흐름을 계속 이어주고 있는 터닝 포인트가 여기서 만들어졌다. 그러면서 요 앞전에 있던 중요한 가격에 이제 지지해주던 가격권이 670원인데 요 자리를 오늘 다시 돌파해줬는데, 그게 마침 이평선이 60일을 제외한 나머지 20일이 그 돌파하면서 이제 안착해주면서 전체적인 흐름상 60일까지 넘어가주면 이평선의 수렴도 다시 이제 만들어지는 부분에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은 본격적인 확장 국면으로 넘어갈 수 있는 중요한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치고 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면은 요 앞에 어찌됐든 요 또 매물대가 있죠. 이런 건 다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매물대. 예, 올라가면 뭐 만약에 강하게 슈팅이 나오면은 빨리 쑥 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뺐다가 갈 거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런 가격들이 중요해지겠죠. 반대로 이제 천천히 간다면 툭 올라갔다가 또 빠졌다가 툭 올라갔다 빠졌다가 툭 올라갔다 빠졌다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하면서 이제 매물 소화가 가져 할 거고. 근데 이때까지 흐름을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툭 치고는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가격적으로 확 뺐다가 툭 치면 가격적으로 확 뺐다가 툭 치면 가격적으로 뺐다가 이렇게 다시 툭 치고 이렇게 가격적으로 빼는 흐름이 나왔으니 아마도 이제 과거와 유사한 패턴으로 이제 물량 소화 매집이 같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거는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